다 적었어? 이쪽 지워도 되죠? 자, 유형 1, 2는 너희들 숙제로 풀고요. 유형 3은 치환하는 거 이해가 가니 얘들아?
네.
224번 어떻게 치환해야 돼 이거? 전개할 때. 치환할 수 있는 모양으로 묶어내는 거 잘 이해가지? 우리 당시 연산에서 했던 거잖아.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유형 4 복이차식 아까 선생님 설명해줬던 거지?
네.
맞아 안 맞아? 하면 되죠?
맞아요.
오케이? 자, 유형 5로 가자.
네.
유형 5는 무슨 차순? 내림차순 정리를 해서 인수분해하는 형태야. 그럼 이건 언제 내림차순을 하느냐? 이렇게 적어놔. 항이 5개 또는 6개인 경우. 뭐 7개까지도 마찬가지야. 항이 5개 이상이 되잖아. 그러면 내림차순 정리를 해버려 그냥. 문자가 많이 복잡하게 섞여 있으면. 알겠죠? 그러면은 그 내림차순 기준이 2차식 문자 기준으로 해요. 2차식 문자. X에 관해서는 3차식이고 Y에 관해서는 2차식이다라고 쳐보자. 어떤 다항식이. 그러면 3차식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리하면 안 돼. 어려워져. 불가능한 건 아닌데 어려워진다고. 반드시 몇 차식? 2차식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리를 해라. 근데 정말 어려운 문제들 중에 2차식이 없는 경우가 있어. 어떤 문자로 하더라도 3차식이 되는 경우가 있어. 그 경우는 나중에 할게 그냥. 오케이?
네.
자, 가봅시다. 232번.
X의 제곱 더하기 xy 마이너스 2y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5y 마이너스 2의 인수인 것을 찾아보세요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는 거야. 인수를 찾으라는 얘기는 인수분해 하라는 얘기고 어떤 기준으로 풀어도 상관이 없지. X제곱으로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하나 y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하나 상관은 없는데 봐봐. Y제곱의 계수가 얼마야 얘들아? 마이너스 2잖아. 그럼 이 새끼를 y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하면 쉬워지겠니 어려워지겠니? 어려워지겠지 당연히. 마이너스 2가 앞대가리로 첫 들어오면, 그지? 머리로 오면. 그래서 무조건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가 편한 거야 이 문제는. 납득까지? 그럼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할게. X의 제곱에 x가 있는 항을 동그라미 쳐보면 y 플러스 1x가 되고 무조건 최고차 계수가 마이너스인 경우 묶어내. 이렇게 2y의 제곱 빼기 5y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 이쁘게 마이너스 최고차가 음수면 마이너스 묶어내라고. 뒷부분도 알겠죠? 뒷부분은 y가 항이 여러 개면 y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로 이쁘게 정리를 하는 거야. 그럼 뭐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인수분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지. 효경아 뭐 보니? 이걸 봐야지 뭘 보고 있어.
듣고 있어요.
자, 요놈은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2y, y에 2, 1, 마를 좀 인수분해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여기까지 됩니까? 그럼 괄호를 쳐볼게. 괄호를 쳐볼게. 자, y의 계수는 얼마야? 1이지 1. Y의 계수 1. 그럼 얘가 y의 계수가 1이 나오게끔 얘가 마이너스니까 둘 중에 하나는 음수가 돼야 돼, 안 돼야 돼?
해야 돼요.
근데 얘가 플러스 y가 되니까 얘를 플러스를 주고 마이너스를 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니?
네.
일단 y 문자 기준으로 x의 계수 중에 y 기준. 맞지? 여기 어차피 xx 줄 거니까. 이건 이해돼? 민영이 됩니까? 자, 그 다음 숫자가 만족한지 확인해야 돼. 얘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이거 얼마예요? 플러스 2죠? 그럼 플러스 2와 마이너스 1을 계산하면 플러스 1이니까 만족합니까? 만족하죠? 연이 돼? 민영이 돼? 효경이 돼요? 그러니까 얘를 먼저 인수분해를 하라고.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니까 얘와 얘를 곱해서 얘가 나왔잖아. 그지? 근데 마이너스니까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플러스가 돼야 돼, 안 돼야 돼? 플러스를 줄지 마이너스를 줄지를 요 x의 계수가 y 플러스 1이니까 둘 다 생각하면 머리가 복잡해. 일단 y 기준으로 찾아.
그럼 2y에 플러스를 주고 y에다 마이너스를 주면 둘이 계산하면 플러스 y가 만들어지잖아. 그지? 얘는 어차피 1, 1이니까. 찍찍 곱했을 때 맞아? 오케이. 그 다음 상수도 만족하는지를 확인해주면 돼, 안 돼? 된다. 여기 되죠, 이제. 오케이. 자, 그러면 인수분해 끝난 거야. X 더하기 2y 마이너스 1과 x 빼기 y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정리. 정리한 사람은 234번 풀어봐. 234를 풀어봐.
자, 둘 다 2니까 뭐로 풀든 상관이 없어. 그지? 2x의 제곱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해볼게. 5xy와 3x가 있으니까 5y 더하기 3x가 될 거고 뒤에는 2y의 제곱 플러스 3y 플러스 1이 되겠네. 그지? 그럼 뒤에 인수분해 된다고 무조건. 그럼 뭐가 돼? 2y와 y에 1, 1 주고 플러스 플러스 주면 인수분해 되고 괄호를 항상 쳐. 괄호 안 치면 틀려. 부호가 바뀔 수 있다고. 그지? 근데 얘가 곱해서 플러스가 됐어. 그럼 둘 다 풀풀이거나 둘 다 마마야 돼. 그지? 그 여기 누가 있어 지금? 2x하고 x가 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얘가 위치 바뀔 수 있는 거야. 근데 어쨌든 5y를 만들어야 되니까 2에 1 곱하고 1에 2 곱하면 안 만들어지지? 이 새끼를 여기다 주면 4, 1이니까 5y를 만들 수 있어 없어? 이해되죠? 그럼 플러스 플러스 주면 숫자도 만족하는지 확인하자. 플러스 2, 플러스 1 만족하죠? 인수분해 끝난 거라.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 내림차순 이해갑니까? 오케이, 정리해. 자, 갑시다. 이거 집에 다시 풀어가 그냥. 오케이? 영상 참고하든가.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는 방법 알고 있죠? F1이 0이면 뭘 인수로 가진다는 얘기야 얘들아? x 빼기 1을 인수로 가진다는 얘기잖아. 그럼 조립제법 때리면 돼, 안 돼? 되는 거지. 이건 설명 안 해도 되죠? 조립제법 잘 하잖아. x에 1 넣어서 0 나오려면 뭐의 합이 0이야? 알파가 1인 경우. 계수합이 제로지? 시간이 없어서 그래. 어려운 거 위주로 해주려고. X, 알파가 마이너스 1인 경우는 홀수 차수와 홀수 차수의 계수의 합과 뭐? 짝수 차수의 계수의 합이 같으면 알파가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랬잖아. 예를 들어 이런 거. x 4제곱, 세제곱인가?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홀수 차수의 계수의 합 2지? 짝수 차수의 계수의 합도 2지. 빼기 1을 넣어봐. 홀수 차수는 부호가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럼 더하면 0이 나오잖아 무조건. 납득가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려면 얘를 만족하면 되고, 계수합이 0이면 1 넣어버리면 0 나올 거 아니야 이거.
1 넣으면 0 나오는 거 보여 안 보여? 이해가죠? 오케이 바이. 인수정리는 넘어갑니다. 유형 7은 그냥 내림차순 정리해서 풀어 그냥. 그 방법밖에 없어. 뭐 대칭순환식이라는 걸 알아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풀고. 자, 유형 8 보자. 유형 8은 자, 하나 풀면 너희들 기억날 거야. x 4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5x 세제곱 마이너스 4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1이야. 그지? 가운데를 기준으로 대칭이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그쵸? 대칭이 되는 꼬라지 보면은 딱 이 유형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캐치를 해야 되고, 얘가 1이잖아. 1. 얘 0을 만들 수 있는 값은 1하고 마이너스 1밖에 없는 거야. 그지? 기억나? 이거 알파값? 풀마 최고차 계수 약수 상수항의 약수 교포 했던 거 기억나지? 얘만 가능하다고. 얘만 가능. 단 계수가 정수일 때. 잘 알아둬야 돼. 그럼 x 4제곱의 계수 1이고 상수항도 1이니까 이 새끼 0을 만들 수 있는 놈은 풀마 1밖에 없다고요. 근데 풀마 1 대입해도 안 나와. 왜? 이 새끼는 2차 곱하기 2차의 모양으로 인수분해 될 가능성이 높아. 높아가 아니라 100%야. 왜? 1 넣어도 0 안 나오고 마이너스 1 넣어도 0 안 나오잖아? 1차 인수가 없다는 얘기야 지금 이 새끼는. 그럼 2차식 곱하기 2차식으로 인수분해 되는 문제라는 얘기거든? 그럼 무슨 방법으로 찾을 수가 없어? 인수정리를 찾을 수가 없지. 1차식이 없는데. 그러니까 근이 x는 2분의 1 풀마 루트 3 이런 식으로 지저분한 근이 나오는 거야. 그걸 쪼갤 수 없잖아 우리가 인수정리로. 무슨 말인지 가죠? 그럼 이 경우는 가운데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하고 x의 제곱으로 묶어내. 여기 뭐가 남어? X의 제곱 플러스 5x 빼기 4 x분의 5 더하기 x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기억나지 이거? 그러면 짝꿍을 만들 수 있다. 짝꿍. 짝꿍. 모양이 비슷한. 그럼 이 새끼가 이렇게 바뀌지? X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분의 1 플러스 5로 묶어내면 x 더하기 x분의 1 빼기 4가 되는 거야. 또 기억나요? X 더하기 x분의 1을 t로 치환하면 얘는 뭐로 바뀌어요, 여러분?
T의 제곱 마이너스 1로 바뀌죠. 그러고 나서 t에 관한 인수분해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질 거야. 이거 지울게. 영 이해되니? 기억나지 이거 예전에 했던 거. 민영이도 기억나? 이 새끼가 x의 제곱은 그대로 놔둔 채 t의 제곱 플러스 5t 빼기 2 빼기 3 빼기 6 이렇게 되네. 얘가 인수분해 되네. T 플러스 6과 t 마이너스 1. 납득하죠? 그럼 다시 t를 x 더하기 x분의 1을 집어넣어. x의 제곱을 하나는 x를 곱해주고 여기도 x를 하나를 곱해주면 나눠 뿌려줘. 이해가죠? 뿌려주면 x의 제곱 더하기 6x 플러스 1과 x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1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죠? 넘겨. 나머지는 유형 9, 유형 10은 활용이고 유형 11, 12도 여러분들이 어차피 활용 형태야. 여러분들이 고민해갖고 와. 넘어갑니다. 1대 하로.